안녕하세요 형님들, 이디티비입니다. 이번에 히트가 오랜만에 또 새로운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서 사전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신규 클래스는 이제 어검이라는 클래스인데 이번에 4월 11일 목요일부터 4월 23일까지 사전 등록 기간을 받고 있고요. 등록하면 이거 휴대폰 번호 입력해서 인증번호 입력하면 바로 쿠폰이 나옵니다. 그 쿠폰을 받으면 컬렉션을 할 수 있는 쿠폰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게임을 하고 있으신 분들은 바로 이 컬렉션을 등록하면 되고요. 신규 유저분들은 24일 이후에 신규 클래스 나왔을 때 캐릭터를 생성한 다음에 컬렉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록을 하면 쿠폰을 줍니다. 쿠폰은 4월 24일 정기점검 후에 이제 문자로 날라옵니다. 그 문자로 계정당 한 번씩 사용이 가능하고 그 입력하면 각종 쿠폰 그리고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클래스를 살펴보면 어검 클래스입니다. 이제 어검 클래스는 마법을 사용해서 마력이 깃든 어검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전투의 지휘자라고 소개되었는데, 보면 이게 타 게임에서 석궁이란 클래스도 있었고 뭐 메이플에서는 뭐 아델이라는 그런 비슷한 클래스가 있었대요. 영상을 보시면 사냥하면서 주변에 계속 검들이 나갑니다. 그게 이제 기검이라는 건데 일정 시간 동안 이렇게 스스로 움직이는 검을 소환하는 클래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대표 특성인 기검 게이지를 채워야 되고, 이 게이지를 채우는 방법은 자세히는 안 나와서 아마 캐릭터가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 무기는 어검이고요. 그래서 이 게이지를 많이 채우면 이제 운용할 수 있는 기검 개수가 증가합니다. 제가 이거 봤을 때는 최대 6개까지 늘어나는 것 같아요. 6자루의 어검을 활용하여 많은 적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적을 결박하고 둔화시켜 전장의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그러니까 요 캐릭은 원거리인데 이제 적을 결박, 속박하고 둔화시켜가지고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싸우는 클래스예요. 히트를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나온 클래스가 전에 나왔던 신규 클래스 쌍권총의 카운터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쌍권총이 워낙 너무 좋아서 약 한 6개월 이상, 한 8개월까지 거의 히트를 씹어먹으면서 밸런스를 붕괴시킨 클래스거든요. 그 클래스를 카운터 시킨다고 합니다. 그 클래스가 아무래도 뭐 backward shot, 그리고 폭주, 그리고 마비 이런 것 때문에 모든 클래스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클래스는 액티브 스킬이 4개밖에 오픈이 안 됐지만 한번 읽어보면 일단 스크류 히트라는 스킬은 이게 아마 희귀 스킬일 거예요. 이거는 이제 상대방을 속박하는 겁니다. 속박. 그래서 일정 거리를 묶어놓고 일방적인 딜을 넣는 스킬이고, 두 번째로 Twirling Blade, 이 스킬은 속박을 시키면서 상대방에게 정해진 확률로 이동 스킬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 스킬로 디자인됐습니다. 이게 이동 스킬이라는 게 이제 쌍권총 기준으로 backward shot이거든요. 그래서 그 스킬을 못 쓰게 만들면 사실 그 클래스가 살짝 바보가 되는 그런 클래스가 될 것 같고, 다음 걸 보면 Lethal Trail, 이거는 둔화를 시키면서 밀쳐내는, 그러니까 또 쌍권총은 진입하는 스킬이 있잖아요. 그거를 밀쳐내면서 둔화시키면서 다시 거리를 벌리면서 각종 스킬과 자유로 나가는, 그러니까 자동으로 나가는 기검을 맞춰서 지속적인 딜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Bombing Sword, 이게 이제 고대 스킬 이제 필살기 같은 느낌인데, 이제 광역기로 적의 몸에 내려 꽂는 폭파되는 검을 소환하는 거고, 이 설명 중에 모든 종류의 보호막을 파괴한다고 하는데 히트의 보호막이 몇 개 없어요. 사실 뭐 둔기, 그 다음에 지팡이 이 정도 피통을 좀 방어하는 보호막이 있는데, 이게 뭐 무적이나 뮨 이런 것도 깰지는 모르겠어. 그거는 나와 봐야 알 것 같아. 그래서 사실 히트는 액티브 스킬뿐만 아니고 패시브 스킬이 엄청나게 중요한데 패시브 스킬은 공개되지 않아서 나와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제가 예상하기로는 패시브 스킬에 뭐 마비 저항, 그다음에 상태 저항, 공격력 내성 이런 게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쌍권총을 좀 견제하는 캐릭으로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릴라 게임을 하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 무조건 사기로 나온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체감했고, 그래서 제가 1년간, 그러니까 제가 지금 히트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보주로 시작했지만 그거는 이제 무과금으로 진행했었고, 제가 첫 히트 과금을 시작해서 한 클래스가 쌍검이거든요. 쌍검인데 뭐 쌍권총 신규 클래스 나왔든 뭐 낫이 나왔든 전혀 흔들리지 않고 1년 동안 그냥 쭉 쌍검만 해왔던 사람인데, 이번에는 과감히 쌍검을 포기하고 이번 신규 클래스로 갈 예정입니다. 그 신규 클래스를 아마 방송하시는 분들은 다들 넘어갈 거야. 내가 봤을 때 넘어갈 것 같지만 그분들은 다 캐릭이 엄청 세고 용캐 이런 느낌의 캐릭이라 아마 형님들 무소과금 분들이 봤을 때는 저 캐릭은 저렇게 좋은데 내 캐릭은 저 정도는 아닌데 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완전 뭐 무과금 무소과금의 캐릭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추 여기 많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 눈높이에 맞춘 그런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클체가 나오는 날 바로 갈 거고, 그때 이제 방송을 켜서 바로 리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또 제 방송 생방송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월 24일 날 어검 클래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미리 사전 등록하셔가지고 복귀하시는 분들 또는 기존에 게임하시던 분들도 등록하셔야 돼요. 그 컬렉션도 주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 다 사전 등록하셔가지고 4월 24일 날 생방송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얘기는 그때 또 24일 날 생방송에서 하고, 궁금하신 거, 고민이 있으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봐요. 바이.